조선 후기 최고의 실학자 다산 정약용. 그는 관직에서 억울하게 유배를 당하고 18년이나 외로운 세월을 보내며 사람과의 관계를 깊이 성찰했습니다. 오늘은 다산이 직접 남긴 글과 기록을 통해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지켜야 할 진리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아첨하는 사람을 멀리하라. 목민심서 용인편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아첨을 잘하는 자는 충성스럽지 못하다. 정약용은 수령과 관리들에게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겉으로는 늘 칭찬하고 따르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이익만 챙기는 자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 그런 사람을 가까이 두면 결국 신뢰를 잃고 조직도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직장에서도 똑같습니다. 예스맨은 결국 위기를 부르고 진실을 말해주는 동료가 진정한 힘이 된다는 거죠. 2. 남의 고통에 공감하라. 유배 시절 정약용은 벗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모두 자기 전장에서 힘겹게 싸우고 있다. 그러니 그들의 무거운 짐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즉, 겉으로 평온해 보이는 사람도 속으로는 수많은 어려움과 싸우고 있으니 쉽게 판단하지 말고 공감으로 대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공감의 가르침은 오늘날 정서지능의 핵심과도 같습니다. 3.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우하라. 정약용은 애저량과 여러 글에서 반복해서 강조했습니다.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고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하라. 이는 사실상 인간관계의 황금률입니다. 서양의 성경에도 동양의 유교에도 공통으로 흐르는 진리죠. 정약용은 이 원칙을 행정에도 적용했습니다. 백성에게 과도한 세금과 부역을 부과하지 말고 마치 자신이 그 입장이 된 것처럼 헤아리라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간관계에서도 직장에서 가족 사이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됩니다. 4. 겸손과 칭찬이 사람을 남긴다. 목민심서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겸손은 사람을 머물게 하고 칭찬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 정약용은 인간관계에서 힘으로 다스리기보다 마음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칭찬 한마디가 사람을 바꾸고 겸손한 태도가 관계를 오래 지속시킨다는 겁니다. 그가 유배지에서 제자들을 가르칠 때도 작은 성취에도 꼭 칭찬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제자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다산을 찾아왔습니다. 5. 믿음을 지켜라. 신뢰의 힘. 정약용은 벗과의 편지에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다시는 마음을 얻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관계에서 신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가 강조한 것은 거창한 의리가 아니라 작은 약속부터 지키는 태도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인간관계의 가장 큰 자산은 신뢰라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6. 분노는 관계를 무너뜨린다. 정약용은 화를 다스리지 못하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경계했습니다. 그는 실제로 억울한 모함을 받아 유배를 갔지만 원한과 분노에 매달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학문으로 채워 수많은 저술을 남겼죠. 분노는 순간의 감정을 풀어줄지 몰라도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가장 큰 독이라는 걸 몸소 보여준 셈입니다. 7. 사람을 잃지 않는 지혜. 정약용은 사람은 재물이 아니니 잃으면 다시 얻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벗과 제자를 대할 때 그 마음을 잃지 않기 위해 항상 따뜻한 말과 정성을 다했습니다. 오늘날 SNS와 단절된 인간관계 속에서 정약용의 이 말은 큰 울림을 줍니다. 사람을 잃지 않는 지혜가 결국 인생의 가장 큰 자산이라는 겁니다. 아첨을 멀리하고 공감으로 대하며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하고 겸손과 칭찬으로 신뢰를 지키라. 정약용이 200년 전 남긴 인간관계의 진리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산이 긴 유배 속에서 깨달은 건 결국 사람이 곧 삶의 전부라는 사실이었습니다.